자, 지금 시간이 2024년 11월 1일 금요일 오후 4시 10분입니다. 네, 장 끝났어요. 오늘 소폭 하락했죠? 소폭 하락했는데 0.54% 하락했으니까 사실 뭐, 예, 별로 내린 거 없어요. 예, 내린 거 없죠. 근데 선물은 0.79% 내렸어요. 그래서 basis가 확 줄었죠. 예, basis가 많이 줄었어요. 지금 0.8밖에 안 돼요. 예전에는 한 2. 몇이었는데 지금 0.8로 줄었어요. 자, 목요일 종가, 금요일 시가, 금요일 종가, 네, 이렇게 세 개의 가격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게 월봉 종가예요. 그리고 이건 월봉 시가입니다. 그리고 얘는 주봉 종가예요. 예, 그러니까 마감하거나 시작하는 위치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목요일 종가가 내리면서 월봉은 윗꼬리만 있는 음봉으로 끝났어요. 그건 저가를 깨기 쉽다는 얘기고, 오늘 시가가 갭하락하면서 월봉의 저가가 깨졌어요. 예? 월봉의 저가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는 저가에 가깝게 끝났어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 다 하방에 유리하게 끝난 겁니다. 예. 그리고 계속 상승 상승 이야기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지금 작년 종가보다도 낮아요. 예. 그러니까 감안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뭐 엄청나게 상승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올랐다가 내렸기 때문에 뭐 작년 종가 대비해서는 오른 거 하나도 없고 2023년도 7월달 종가 대비해서도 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11월이잖아요. 1년 동안 오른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1년 동안 오른 게 하나도 없다고. 우리나라는. 미국 증시만 오르고 있는 거고 국내 증시는 오른 거 하나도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월봉에서 보면 340.67 위에서 매도. 예? 근처까지는 갔는데 찍지는 않았어요. 그 무슨 얘기냐? 갈 수 있어요. 예? 갈 수 있다고. 갈 여지는 항상 열어두시라는 거예요. 단 하단선이 어디 있어요? 월봉? 월봉 하단선 제일 빠른 거 333에 있고, 조금 더 밑에 있는 거 330에 있어요. 그러니까 월봉에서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은 저 정도라는 거예요. 저 정도. 밀고 내려가면 여기 324.8 정도 돼요. 근데 324.8이 324.52 저가랑 거의 같은 위치죠. 그러니까 저가가 깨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참고하시고.
자, 이제 요건 다 이해되셨죠? 예? 시가에서 찍고 상단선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누우면 하단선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무너진 추세선까지 내려갈 수 있다. 근데 무너진 추세선이 저가를 깨게 만들면 아래쪽 공간이 생기는 거죠. 요거까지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제 설명해야 될 거는 조금 더 다른 얘기예요. 자, 잘 보세요. 요게 하락 추세고 요게 상승 추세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하락 추세 때는 상승 추세가 발달을 안 하고 상승 추세일 때는 하락 추세가 발달을 안 하는데 지금은 하락 추세도 발달하고 상승 추세도 발달하면서 서로 싸운 거예요. 자, 이 봉이 싸운 봉이잖아요. 예. 근데 이 봉이 만약에 이렇게 양봉으로 끝냈으면은, 예, 상승 추세가 이겼을 거고, 예, 반대로 지금 이렇게 끝냈기 때문에 이게 하락 추세가 이긴 거죠. 예. 그래서 상단선은 내려오고 하단선도 내려간 거예요. 이건 하락 추세가 이겼기 때문이죠. 예, 하락 추세가 이겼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보면 안 찍은 것 같죠? 예, 근데 이거 과거로 보면 여기 찍고 내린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돼요? 아, 여기. 왜냐? 얘네들은 다 썼어. 얘네들은 다 썼어요. 그러니까 썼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약하고 강한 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하고 싶으면 주봉에서는 요 선이 주력이고, 난 성질이 급해 그러면 여기 이 정도가 이제 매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냥 개파락으로 떨어지는 경우. 개파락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저가를 깨겠죠? 저가를 깨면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열리는 거예요. 여기가 한 323 부근 됩니다. 그러니까 주봉은 아래쪽이 열리면 323 정도까지 개방돼요. 네? 저가를 깨면 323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만들어진 주 월봉의 저가는 방어 능력이 없어요. 아래가 열려 있다고. 하단선과 터치한 흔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저가를 깨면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아래가 공간이 비어 있기 때문에.
네, 주봉도 비어있어요. 월봉도 비어있고 다 비어있다고. 네, 그래서 내려가기 싫으면 저가를 막아야 돼요. <laughs> 저가를 깨는 순간 아래쪽 공간이 열리는 거예요. 자, 20 하단선을 쓰고 싶으면 거래량을 늘리면 되죠. 거래량이 메뉴에 있어요, 다. 그러니까 지금은 볼밴 20 하단선, 이격 볼밴 20 하단선 다 찍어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악재 하나 뜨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악재가 뜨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환경까지 왔다는 거고, 다만 강한 상단선이 없어요. 강한 상단선이 없다고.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강한 상단선이 없기 때문에, 매도자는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347.37 위에서는 매도해도 된다라고 떠들었던 건 월봉의 상단선이 있었기 때문이고, 주봉의 상단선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도를 해도 어쨌든 보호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떠들 수가 있는데, 지금은 어떤 구조냐면 상단선이 강한 게 아니라 하단선이 약한 거죠. 예? 주봉은 상단선이 강한 게 아니라 하단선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너질 수 있어. 근데 어디서 매도를 하면 방어가 잘 된다 라고 떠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매도할 수 있는 거는 파란색 점선, 여기 수치가 제법 높을 거예요. 이 정도까지 반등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저가가 깨지면 매수는 멈춰야 돼요. 저가가 깨지면, 저가를 깨는 순간 아래 공간이 지금 323 정도까지 열리는 거라, 323이면 13포, 14포, 14포 정도의 아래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공격적으로 매수는 못한다. 그러니까 오늘 저가가 지켜지면 사세요. 오늘 저가가 지켜지지 않으면 일봉의 문제가 아니라 주봉, 이주봉 다 저가 깨는 거잖아요. 그러면 월봉은 이미 깨졌고 <laughs> 이주봉도 깨지면 2주짜리고 주봉도 깨지면 1주짜리잖아요. 그럼 다음 주는 매수 없다는 얘기예요. 일단 이번 주 저가가 깨지면 다음 주 일주일 동안은 매수가 없을 거다. 그러니까 매수자는 오늘 저가가 무조건 지켜져야 되고, 매도자는 오늘 저가가 깨져도 얼마든지 반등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반등이 나올 때 어느 지점에서 공략을 할지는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이번 주 고가만 안 넘으면 어디서 하시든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일봉은 보시다시피 아직도 낙폭 과대예요. 그래서 얘는 내려가려면 한 338.70 이 정도까지는 갭이 없다는 전제하에 올라가야 됩니다. 갭이 없으면 올라가야 되고, 차라리 그냥 갭하락이 나와서 뭐 그냥 억지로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면, 지금은 일봉은 과해요. 과하기 때문에 내려가기 쉽지 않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선물도 똑같아요.
자, 월봉 여기도 안 찍었죠? 안 찍었어. 예? 341.28 안 찍었습니다. 주봉 너무 잘 끝났어요. 너무 예쁘게 끝났어요. 예. 너무 잘 끝났어요. 일봉만 좀 아쉬워요. 예? 일봉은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해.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없으니까 이게 내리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지금 일봉은 계속 낙폭 과대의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이렇게 무너뜨려서 폭락하기가 쉽지 않아요. 폭락을 하고 싶더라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갭을 최대한 적게 하고 나서 반등 줬다가 확 끌어내려야 돼. 그래야 문제가 없어요. 자, 레버리지 잘 내려가고 있고, 월봉 아직 상단선 안 찍었고, 주봉은 뭐 다 무너진 거죠. 다 무너졌습니다. 거래량이 줄긴 했는데 잘 무너졌어요. 이건 저가 깨지면 포기하시면 돼요. 저가를 지키면 사시고 저가를 깨면 포기하고, 그거 말고 없어요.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사. 오늘 저가를 깨면 포기해. 포기해야 돼요. 왜? 이거 올라간다고 해도 아래를 열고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아래쪽 공간 엄청나다고. 그 아래쪽 공간 엄청난 거를 열어둔 채로 올라가는 건데 지금 337.49잖아요. 근데 상단선의 위치가 341 정도 된다고 쳐도 4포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근데 아래는 지금 13포? 13포 정도의 공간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4포 먹자고 13포의 손실을 끌어안아야 되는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라는 거예요. 매수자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 아, 지금 너무 싸. 지금이 절호의 매수 찬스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매수 찬스인지는 이제 지켜보셔야 돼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 나스닥은 내린 게 없어요. 예? 나스닥은 내린 게 없는데 우리는 계속 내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반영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미국 증시랑 레벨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 400 정도에 가 있고 미국 증시가 지금 정도라서 이렇게 싱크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330대가 미국의 현재 고점이랑 싱크되어 있는 지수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미국 증시가 내리면 우리는 선반영한 게 아니라 더 내리겠죠. 네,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자, 어우, 잘 가고 있습니다. 분기봉 잘 가고 있고, 곱버스. 네, 월봉 아직 매수가 안 찍었어요. 근데 이제 고가는 넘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바라보는 거지. 2450, 45원 정도. 네, 여기까지는 일단 기대한다는 거예요. 근데 매수를 하고 싶으면 2285원 정도 여기 적혀있네요. 매수가. 그러니까 이번 달에 매수하겠다 그러면 무조건 2285원보다 적으면 되는 거고, 월봉으로 매수 안 하겠다 그러면 이제 주봉 저가 지키면 계속 달라드는 거죠. 이해되셨죠? 주봉이 저가를 깨면 2285원 아래를 공략하는 거고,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어차피 2280원 올 일이 없어요. 그러면 주봉 저가 지키면 그냥 계속 매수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매수가 여기잖아요. 여기 2220원, 그 다음에 밑에 여기 두 개 다 찍었다 그랬잖아요. 와, 2200원. 이거 찍을 때만 해도 망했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저가 깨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을 저도 가지고 있었는데 귀신같이 지키고 끌어올렸어요. 아, 정말 악랄하죠. 이런 거 보면 악랄하다는 생각이 절로 들어요. 신기한 건 거래량 줄었습니다. 예? 거래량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봉을 그리면 전봉은 단봉이고 이번 주는 장대양봉인데 장대양봉이 전봉보다 거래량이 줄어. 웃기는 거죠. 관리했다는 얘기예요. 이제 뭐 진짜 욕심 부리고 사면 2310원. 네? 진짜 욕심 부리고 사면 2310원이고 마음을 비우고 사면 2235원. 예. 마음을 비우겠다 2235원. 나는 욕심쟁이다. 예. 2310원. 등가 기준이에요. 고가 넘으면 다음 타겟은 여기입니다. 2455원. 여기가 타겟이 됩니다. 일봉은 등가로 시작하면 2320원에서 저가 사이. 여기만 노릴 수 있습니다. 등가면 갭상승이 나오면 보유만 되고, 예, 등가면 그 정도. 자, 오늘 곱버스 얘기할 때 매수 안 되는 봉이라고 말씀드렸고, 이거 봐요. 딱 볼펜 찍었잖아요. 예, 2305원. 이런 뜻이에요. 정확하게 지켜내. 자, 11월이 시작됐어요. 첫날입니다. 첫날 2136억, 36억인가요? 8억인가요? 2138억 샀습니다. 외국인은 392억 매도, 기관이 1882억 매도. 아직 외국인 매도는 강하잖아요. 선물은 1867억을 샀습니다. 아직은 돈이 애매하죠. 예. 근데 뭐 2천억 정도면 감사하죠. 예, 감사해요. 근데 외국인 매도가 멈췄잖아요. 아직 멈추면 안 돼. 돈이 꽤 있어요. 응? 누적으로 보유한 게 꽤 있다고요. 그래서 아직은 멈추면 안 됩니다. 아직은 멈추면 안 돼요.
9조였나요? 네, 8조. 8조 1000억. 개인은 4조 남았어요. 4조. 개인은 4조 남았습니다. 이걸 빨리 털어야 돼요. 예? 마이너스 4조를 빨리 털어야 된다고. 외국인은 8조, 개인은 4조. 예. 이제 기관이 언제 던지냐죠? 저 기관이 저 4조 8천억 산 거 던져야 될 거 아니에요? 쟤네들도 하방에 배팅하려면. 기관이 저 4조 8천억 던지면 개인 물량 이제 다 제로 되는 거죠. 오늘 흐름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만족을 해요. 전반적으로 만족을 하는데 지금 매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일봉은 매도 안 돼. 일봉은 매도 안 되고 주봉도 상단선이 멀어요. 그러니까 주봉도 매도가 안 돼요. 내려가는 게 안 되는 게 아니라 매도할 자리가 안 보이는 거죠. 일봉도 안 보이고 주봉도 안 보여요. 월봉은 341 정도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는 매도자는 그냥 홀딩하는 거 말고는 아무런 기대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면 계속 한번 노려보시는 거고, 신규 매도는 아직은 쉽지 않고, 여기서 개파락이 나와도 매도를 못하죠. 예? <laughs> 개파락이 나온다라는 건 상단선이 따라온다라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상단선은 멀어요. 하단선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흘러내릴 수 있는 환경을 갖춘 거지, 예, 위를 막는 힘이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laughs> 매도자 입장에서는 잘 내려가기를 바랄 뿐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깨느냐 마느냐, 예, 거기에 달려 있어요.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깨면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금 3일 동안 내리기 전에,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내리기 전에, 그 전에 계속 횡보하면서 상승한 그 시간들이 있어요. 그 시간들 때문에 사실 매트릭스가 다 일구간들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다음 주에 만약에 이번 주 고가를, 아니, 이번 오늘 금요일 고가를 넘는다고 했을 때는 화요일이 고점이었으면 해요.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개파락이 와. 그러면 뭐 그냥 의미가 없는 거예요. 분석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이제 개파락이 온다라는 거는 오늘 종가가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갭하락이 오면 오늘 종가 정도가 고가가 올 수 있는 위치라고 보는 거죠. 갭하락이 오면. 근데 갭하락이 안 오면 오늘 고가를 다시 넘을 가능성도 여지가 있거든요. 그럼 오늘 고가를 넘었을 경우에 화요일 정도의 고점을 그리고 수요일부터 내리면 딱 좋은 모양새고요. 예? 갭하락이 나오면 그냥 입 딱 다물어야 돼요. 그냥 아래가 열린 거잖아요. 아래가 열린 상태에서 그냥 밀고 내려가겠다는 거라서 딱히 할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갭하락이 안 온다. 즉 오늘 저가가 안 깨진다면 화요일 정도까지는 상승의 여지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만약에 월요일에 오늘 저가를 깨고 시작한다. 그러면 상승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어떤 시나리오로 갈지는 미국 증시 결과 보시고 월요일 시가 확인하신 다음에 잘 판단을 해보세요. 일단 목요일 종가, 금요일 시가, 금요일 종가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